안녕하세요. 하나윤 채널입니다. 이번 영상은 망원동에 위치한 순대 일 번지를 리뷰하고자 합니다. 순대 일 번지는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이어진 사십 년 된 노포로 수요 미식회, 생활의 달인, 또간집 등에 소개되며 유명해진 맛집입니다. 추운 날씨에 따뜻한 국물이 생각이 나서 검색하던 중 예전 직장 동료가 알려준 것이 생각나서 가보았는데요. 단골로 보이는 동네 어르신들과 유명세를 듣고 찾아온 젊은 손님들이 좁은 가게에서 순댓국을 먹고 있는 모습이 너무 좋아 보였던 가게였습니다.
주차장에 너 차를 너무 멀리서 주차했어요. 여기는 주차가 진짜 없어요.
<laughs>
뭔가 <laughs> 살짝 춥다.
음, 음.
체온은 아니 그 영상이었는데 오늘 해가 없어.
음, 이제 오, 오늘부터 시작해가지고 다음 주 내내 추울 것 같아.
안 그래도 조금 전에 신랑이 저한테 뭐가 제일 맛있냐고 물어봤는데 저의 픽은 저거예요.
망원시장. 저거예요.
<laughs>
네.
아주 맛집이 많군. 난 이걸 먹이려고 이 고생을
네?
맛집는
옛날 궁중에
조금 꼬리 꼬리한 냄새가 나긴 하네요.
나 내 생일을 우리 종국이 형님이 우리 축구에서 나를 처음 챙기는 거야.
물론 이건 맛이 중요함.
늦게 올라왔고 내가. 야, 나는 깜. 아, 역시 멋있어.
김치 다 먹은 것 같은데.
아, 칠천 원이니까 만 오천 원씩이네. 오케이. 아니야, 그러면 안 돼.
음,
아니야. 유식이 형님이 로또.
어, 그게 한 사람이 그렇게 되면은 안 만나게 돼.
그럼. 그럼요. 우리 축구에는 뭐든지 요즘 엠지 세대처럼 운빠이 문화를 가져야 돼.
쌍.
그래서 내가 비밀을 했다고 그래갖고 그러면 전부 다 그렇게 해.
아니야, 아니야.
그랬어요.
이만 원이면 돼.
그다음에 이제 지금 너 뭐 혹시나 뭐 요즘에 실사가 된 사람이라든가 이런
미쳤다. 일단 깻잎 향이 장난 아니야. 나 지금 무슨 약간 깻잎 향이 장난 아니야. 와, 와, 미쳤다.
네. 우리 저 이태선 회장이 꽉 누르고 있어.
다대기 안 풀고 국물 먼저 한번 먹어볼게. 일단 오늘 뽀얗거든? 음, 심심하다. 오, 내가 좋아하는 이런 거 많다. 나는 순대보다 이런 게 좋거든. 와, 왕커. 대박이야.
비례대표는
또 다른 느낌이야. 완전 빨개졌고 이제 깻잎이랑 이런 것도 섞었으니까 아마 좀 국물 맛도 달라질 거야. 맛있다. 맛있어요. 떡국 먹어본 것 중에 제일 안 짜.
어, 그러네.
되게 깔끔해.
음,
근데 심지어 김치도 안 짜.
음,
무한대로 들어갈 것 같아. 나는 안 짜면 더 잘 먹거든.
맞아. 맛있다.
진짜 맛있다. 고마워.
아니, 아니, 일단 나, 나갔다 오면.
맛있게 해야 돼요. 아니야, 뭘 까.
나 거의 국물까지 다 먹어. 여보, 여보, 김치 다 먹었어. 너무 잘 먹었습니다.
자극적이지 않고 심심한 느낌의 순댓국, 여기에 함께 나온 겉절이와 무김치는 환상의 조합이었습니다. 국물은 진하고 고소하며 담백한 느낌으로 간이 세지 않아서 좋았고 향긋한 깻잎향도 좋았습니다. 순대도 직접 만들었다는 것을 보면 바로 알 수 있는데요. 먹어보면 잡내 없고 탱글한 식감이 일품입니다. 조금 심심하다 느낄 때쯤 겉절이와 무김치를 함께 먹으면 환상의 조합이 아닐 수 없는 맛집이니 꼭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